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고장의 자랑거리를 찾아서 축제에 온 김민소 기자입니다. 오늘은 네 분께 인터뷰를 해볼 텐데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강공원 씨. 인터뷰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멋지고 아름다운 한강공원입니다. 한강을 따라 펼쳐진 넓은 공원에서 산책, 자전거 타기, 캠핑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1등 아니겠나요?
그렇군요. 그럼 다음 참가자인 2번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주시겠어요? <laughs> 인터뷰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창에서 온 맛있는 고추장 순창 고추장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들어졌어요. 맛도 일품이어서 대한민국 도시 제8호로 <laughs> 등록되었죠. 무려 대한민국에서 인정받은 제가 1등 아니겠나요?
그렇군요. 점점 흥미로워지네요. 그럼 3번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주 콩타입니다. 제가 유명해진 일제감정기 저기 콩조림 먹장시장 통조림을 암수로 만들어가지고 유명했었습니다.
그럼 일제강점기 때 통조림을 쓰던 시절 통조림이 필요 없는 부위로 만들어져서 유명해졌단 말이죠. 이해가 쏙쏙 가네요. 그럼 마지막 참가자인 4번 만나보겠습니다. 4번 참가자는 바로 저입니다. 저는 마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고 있는 무학산입니다. 저는 여러 계곡과 여러 능선으로 이루어졌으며 저는 사람들의 휴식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있는 제가 당연히 1등 아닌가요? 지금까지 우리 고장의 자랑거리를 찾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